오늘 우리 함께 나누실 말씀은 에스라 10장 6절부터 17절 말씀입니다. 에스라 10장 6절에서 17절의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이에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서 일어나 엘야십의 아들 여호하난의 방으로 들어가니라. 그가 들어가서 사로잡혔던 자들의 죄를 근심하여 음식도 먹지 아니하며 물도 마시지 아니하더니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들에게 공포하기를 너희는 예루살렘으로 모이라. 누구든지 방백들과 장로들의 훈시를 따라 3일 내에 오지 아니하면 그의 재산을 적몰하고 사로잡혔던 자의 모임에서 쫓아내리라 하매 유다와 베냐민 모든 사람들이 3일 내에 예루살렘에 모이니 때는 아홉째 달 20일이라. 무리가 하나님의 성전 앞 광장에 앉아서 이 일과 큰 비 때문에 떨고 있더니 제사장 에스라가 일어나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범죄하여 이방 여자를 아내로 삼아 이스라엘의 죄를 더하게 하였으니 이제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서 죄를 자복하고 그의 뜻대로 행하여 그 지방 사람들과 이방 여인을 끊어버리라 하니 모든 회중이 큰 소리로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말씀대로 우리가 마땅히 행할 것이니이다. 그러나 백성이 많고 또 큰 비가 내리는 때니 능히 밖에 서지 못할 것이요 우리가 이 일로 크게 범죄하였은즉 하루 이틀에 할 일이 아니오니 이제 온 회중을 위하여 우리의 방백들을 세우고 우리 모든 성읍의 이방 여자에게 장가든 자는 다 기한에 각 우리 장로들과 재판장과 함께 오게 하여 이 일로 인한 우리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하나 오직 아사엘의 아들 요나단과 디과의 아들 야스야가 일어나 그 일을 반대하고 므술람과 레위 사람 삽브대가 그들을 돕더라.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의 그대로 한지라. 제사장 에스라가 그 종족을 따라 각각 지명된 족장들 몇 사람을 선임하고 열째 달 초하루에 앉아 그 일을 조사하여 첫째 달 초하루에 이르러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의 일 조사하기를 마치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자신들의 죄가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 죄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모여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회개는 단순하게 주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라는 말의 회개가 아니라, 그리고 또 우리가 보면 그 하나님 앞에 울며 회개하는 그런 통회하는 그 정도의 회개가 아니라 구체적으로 그 죄에 대한 돌이킴을 위하여서 결단하는 데까지 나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에스라는 오늘 이 본문 6절 말씀에 보면 지금 이 그 모든 이스라엘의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굉장히 이 모든 죄를 자신의 죄로 삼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리고 금식을 하면서 그 죄에 그 사무치도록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로 끌어안고 회개하는 장면을 먼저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회개를 하고 또 주님 앞에 금식을 한 이후에 오늘 7절 말씀에 보면 예루살렘 백성들을 향해서 3일 내에 다 모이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만약에 이 모임에 모이지 않게 되면 3일 내에 모이지 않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자신의 모든 재산을 어떻게 하느냐? 다 뺏어버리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왜 이렇게 할 수 있었는가를 우리가 한번 먼저 잠깐 생각을 해보게 되면, 여러분들 에스라가 왕의 조서를 따라서 지금 왔죠. 그래서 왕의 조서에는 무엇이라고 명시가 되어 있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그 가르친 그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따르지 않는다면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죽이든지 귀양을 보내든지 재산을 몰수하든지 그거는 너 맘대로 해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왕의 조서가 여전히 지금 누구의 손에 들려져 있는 겁니까? 에스라의 손에 들려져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금 너희들의 가산을 정벌하겠다, 다 빼앗아 버리겠다라고 했던 것은 그냥 에스라 한 사람의 그냥 이야기 정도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건 지금 누구의 명령과도 같은 겁니까? 첫째는 하나님의 명령과도 같은 것이고, 두 번째는 지금 이게 페르시아 제국 안에서 여전히 유효한 에스라가 받아든 왕의 조서에 따른 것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 명령을 거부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재판의 권한을 누가 지금 다 갖고 있습니까? 지금 에스라가 갖고 있고, 오늘도 본문에 보게 되면 여기서 이제 재판관들을 다 세우죠. 백성들 중에서 방백들을 세우고 이 일을 조사하게 하고 이 일에 있어서 재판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을 누가 지금 다 세웁니까? 지금 그 에스라가 다 세웁니다. 이것도 또한 누구에게 얻게 된 조서 가운데 있는 겁니까? 왕의 조서 가운데 이게 지금 다 기록이 되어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다. 그러면 지금 에스라가 이렇게 왕의 조서를 얻어서 오게 된 것은 단순하게 왕의 힘이 작용된 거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 왕의 힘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하기를 원하셨던 것일까요? 뼛속부터 하나하나 모든 것들을 전부 다 바꾸기를 원하셨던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 보면 16절, 18절, 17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일이 열째 달 초하루에 시작이 돼요. 조사를 시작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첫째 달 초하루에 끝나요. 그러면 지금 이게 몇 개월이 걸린 겁니까? 적어도 열째 달, 열째, 열하나, 열둘이잖아요. 그러면 3개월이나 걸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해 보세요. 3일 안에 다 모였었어요. 그죠? 3일 안에 모여서 이 이야기를 듣고 돌아가서 이 일이 시작됐는데 3개월이나 걸려서 이 일이 조사가 마쳐졌다. 여러분, 그러니까 생각보다 어떤 겁니까? 이 일이. 굉장히 심각한 문제였던 거예요. 하나하나 조사하면 그런 거죠, 여러분들. 까면 깔수록 계속 나오는 거예요. 이게 와, 이렇게 심각한 문제인가. 그냥 우리가 생각할 때는 몇 명이겠지. 한 몇 명이겠지. 여러분, 그게 아닌 거예요. 몇 명 정도가 아닌 거예요. 각각의 마을과 고을들의 방백들을 세우고 이 일을 재판관들을 세우고 조사만 하는데 지금 3개월이 정도 걸릴 정도로 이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서 뿌리 깊게 지금 있었던 일이다. 그러면 여러분, 이 중에서 이 일에 있어서 반대하는 사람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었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 15절 말씀에 보면 여러 사람들이 그 일을 돕더라. 반대했던 겁니다. 이 일에 있어서 우리는 할 수 없다. 어떤 사람들일까요? 이 사람들은 도둑이 재발전인 사람들이겠죠. 물론 어떻게 보면 에스라가 이렇게 강압적으로 하는 일에 있어서 이 사람들은 아닐 수도 있었겠죠. 아닐 수도 있었겠지만 그런데 이 사람들이 반대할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 도대체. 그러면 왜 반대를 했을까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처음에 방금 말씀드린 대로 자신들도 이방인의 여인을 아내로 삼았든지 아니면 며느리를 삼았든지 뭐 그거 아니면은 또 어떤 일이겠어요? 에스라가 하는 거 보기 싫었겠죠. 예. 그런 수도 있겠죠, 그죠? 뭐 괜히 나서서 뭐 하라는 것 같이 느껴질 수도 있고, 아 뭐가 잘났는데 뭐 이럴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었겠지만 여러분, 이거 지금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해서 하시려고 하는 일이 뭡니까? 지금 도대체 이스라엘을 완전히 정결하게 만들기를 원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나가기를 원하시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이 일에 반대를 하는 사람들도 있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아무리 선하신 일이 우리의 삶 속에 펼쳐진다 할지라도 그 일에 반기를 드는 세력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건 여러분들, 이건 어디서나 마찬가지예요. 어느 곳에서나 어느 순간에서나 어떤 일에서나 이런 일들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 일은 누군가가 반대하는 일이 아닌 거예요, 사실은.
여러분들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도대체? 이 사람들 뿐이었을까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거의 모든 사람들이 다 반대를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사실은 그 마음속에는 다 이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선하신 일에 가장 큰 걸림돌이 되는 사람은 사실은 누구일까요? 여기서 얘기하는 이 사람들, 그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사실은 하나님이 아무리 우리에게 선하신 역사를 허락하시려고 해도 우리도 알게 모르게 내 자신 스스로가 그 일을 반대하는 입장에 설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 자신 스스로는 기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여기 안에서 이 모든 일에 안에서 예외일 수 없는 죄인들이기 때문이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선한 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무리 사실 눈 씻고 찾아봐도 우리 자신 스스로 하나님 앞에 선한 일을 여러분들 우리가 내세울 수 있는 입장들이 아닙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죠. 이게 이방 여인과 이방 여인을 아내로 삼든 며느리 삼든 이런 문제로 국한되어서 지금 이 문제를 조사해서 그렇지, 만약에 하나님 앞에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조사를 받는다 치면 여러분들 우리가 이 일에 예외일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만약에 주님이 우리 앞에 지금 찾아오셔서 우리의 삶을 3개월 동안 조사한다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여러분 어떨까요? 우리가 주님 앞에 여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여러분들 광장 앞에서 이 일로 인하여서 또한 그때에 큰 비가 내렸나 봐요. 떨며 있는 거예요. 떨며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 우리가 만약 이렇게 서게 된다면은 주님 앞에 이보다는 더하지, 여러분들 주님 앞에 여러분들 우리가 이보다 덜 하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 앞에 우리가 만약에 이런 모습으로 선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낯을 들 수가 있을까? 여러분들 우리는 어제도 우리는 새벽에 예배를 드리고 또 하나님 앞에 나름대로 기도하고 또 수예배도 드리고 또 나름대로 개인적으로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경건의 삶을 살고 여러 가지가 있었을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죄 안 지었나요? 우리가 주님 앞에 범죄하지 않았을까요? 만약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어제 하루의 삶을 조사하는 데만 여러분들 만약에 조사하신다고 생각하신다면 우리가 여러분들 그 앞에서 어떻게 두렵지 않고 떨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그것을 주 예수의 보혈의 피로 우리를 덮어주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셔서 우리의 죄를 잊어버리시는 주님이시니까, 그리고 회개하면 잊어버리시는 주님이시니까, 기억하지 아니하시는 주님이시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그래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며 사실 어떻게 보면은 우리는 어떻게 보면 주님 앞에 이렇게 나와서 예배하는 우리, 늘 언제나 주님 앞에 서 있는 우리들의 모습은 가장 낯두꺼운 사람들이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자녀들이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감히 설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도 내가 주님 앞에 서서 예배할 수 있고 주님을 아버지라고 하나님을 부를 수 있는 그 은혜는 주 예수의 십자가의 은혜 때문이고 하나님 아버지의 용서하신 은혜 때문이고, 오늘도 그 은혜가 누구를 향하여서 흐르고 있느냐? 바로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지금도 흐르고 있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그 사랑을 나를 향한 사랑임을 품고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고치시고 회복시키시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에스라가 지금 하려고 했던 이 일이 단순하게 맨 처음에 에스라가 마음에 결심이 있었던 거는 어떤 결심을 가지고 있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 백성들을, 나의 조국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치겠다는 결심을 쓴 거 아니에요. 근데 가르치겠다는 결심을 쓰고 나서 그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내니 결국에 하나님께서 그를 통하여서 무슨 일을 하게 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는 백성들로 만들어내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주님이 갖고 계신 꿈과 비전이 무엇인지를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결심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어떤 결심일까요? 여러 가지 결심들이 있겠지만 그 무엇보다 이 에스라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하기를 원하시는 결심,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내기를 원하는 결심이겠죠. 그러면 그 결심대로 우리가 살아내고 그 결심대로 우리가 행하게 되면 내 삶을 통하여 하나님은 나를 변화시키는 것을 목적 두는 것이 수도 있지만 내가 변화되는 것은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것이고요. 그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우리의 가정을 변화시키시기를 원하시고 우리 가정을 뼛속부터 다시금 세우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 교회를 세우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이 나라 민족을 세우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누구로부터 시작될까요? 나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에스라 한 사람이 시작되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변화되잖아요. 에스라가 여러분들 내가 민족을 완전히 뼛속부터 바꾸겠다 이렇게 여러분들 막 처음부터 원대한 이런 꿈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여러분들 만약에 에스라가 그런 꿈을 처음부터 꿨다면 오늘 보면 6절 말씀 그리고 또 그 전에 있었던 말씀처럼 막 하나님 앞에 망연자실해서 옷을 찢고 그러진 않았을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내 그럴 줄 알았다 이렇게 하겠죠, 여러분들. 내가 이럴 줄 알았어. 그러니까 내가 결심했지. 이런 식으로 나왔겠죠. 근데 정말로 말씀을 가르쳐보고 이 말씀대로 살아내보고 또 이 일에 마음을 하나님을 주시고 나니까 이게 이렇게 심각한 문제는구나 라고 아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문제를 누구의 것으로 끌어안습니까? 이건 너희들의 문제야 아닙니다. 이건 우리 이스라엘 민족의 문제야 아닙니다. 이건 너희들의 지파의 문제야 아니에요. 에스라는 이 문제를 전적으로 누구의 것으로 끌어안고 있습니까? 내 문제로 끌어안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결심시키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세우시기를 원하셨구나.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그래서 말씀을 살게 하셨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그럴 때 저와 여러분이 이런 모습들로 세워져 있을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비로소 나를 통하여서 이루시기 시작하시고 그렇게 회복의 역사들을 하나하나 이루어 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일에 여러분들 때로는 피곤할 수도 있고 때로는 지칠 수도 있으시고, 왜냐하면 좀처럼 우리가 이런 모습들을 통하여서 개혁의 역사, 회복의 역사들이 일어나지 않는 모습들을 볼 수 있으니까. 그러나 여러분 중단 없이, 후회 없이, 후퇴 없이 주님의 말씀 따라 하루하루를 살아가시다 보면 하나님께서 언젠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에스라를 통해서 일어나게 하신 이런 놀라운 역사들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